여러분, 밤새 편하게 잘 쉬셨습니까? 12월 5일 목요일입니다. 이데일리TV 뉴스 브리핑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뉴스 브리핑은 일단 국내 시장에, 국내 얘기에 좀 집중을 했고요. 비상계엄 관련된 내용들로 좀 모아봤습니다. 이제 다시 정치가 경제를 좀 좌우하는, 경제와 시장을 좌우하는 정치의 또 계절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온라인의 기사들을 아무래도 이게 좀 가장 타임리하게 좀 나오기 때문에 두 가지 기사를 먼저 좀 준비를 했는데, 일단 가장 현재 우리 시장에서 중요한 거는 밖에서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밖에서 우리를 바라보는 두 가지 포인트로 좀 오늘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은 이 시장과 관련돼서 외국에서 특히 월가라든가 아시아 시장이라든가 이쪽에서 우리를 어떻게 보느냐에 대한 이데일리가 취재한 부분들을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일단 45년 만에 계엄이 선포가 됐고 6시간 만에 해제가 됐는데 이제 정치가 경제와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 됐다라는 데 지금 다 공감대를 갖고 있고요. 시장에서 우려했던 것보다는 어제 사실은 장이 좀 뭐 연기하느냐 마냐 말도 많았는데 9시에 정상 개장을 했고요. 시장도 장 초반보다는 두 후반으로 갈수록 사실은 뭐 그렇게까지 낙폭이 커지거나 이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1%대, 코스닥도 2%를 넘기지 않는 선에서 좀 마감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서 일단은 시장에 그렇게까지 큰 충격은 있지 않았다. 이건 역시 6시간 만에 비상계엄이 해제된 게 가장 큰 이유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이제 왜 해외에서 우리를 바라보는 시각도 엇갈립니다. 긍정론, 그다음에 부정론이 있는데요. 일단 부정론이 좀 많은 건 사실입니다. 여러 가지 기존에 뭐 트럼프 리스크라든가, 그다음에 미국의 여러 가지 상황들, 그다음에 글로벌 어떤 그런 경제 다소 부진한 모습 이런 걸 감안할 때 수출 주도 국가인 한국의 리스크가 이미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정치 리스크까지 이제 가세가 됐기 때문에 투자하기 사실은 좀 부담스럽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기사 내용을 보면 아시아계 한 운용사의 펀드 매니저 같은 경우는 나는 한국 시장 투자 않겠다 이런 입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런 좀 부정적인 시각도 있고요. 반면에 외국인들의 이런 우려가 과도한 시각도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정치 상황이라는 게 이게 이제 장기화될 거냐, 그다음에 단기적으로 끝내니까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이 중요한데 한국의 지금 상황은 탄핵으로 가더라도 이게 몇 달 또는 몇 년 갈 수 있는 이런 장기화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라는 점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에도 불구하고 한국 경제 근본적인 펀더멘탈에 큰 문제는 없다라고 우리는 본다. 그래서 한국 시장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계속 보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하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결국 이제 우리 국가나 이 신용 시스템의 근본적인 빨간불이 들어오느냐 아니냐 이 여부가 해외에서 우리를 바라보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거는 이제 전반적인 어떤 평가, 판단, 추정 이렇게 되겠고요. 보다 이제 중요한 거는 밖에서 바라보는 우리에 대한 시각, 이게 이제 수치로 어떻게 좀 나타나느냐인데 크게 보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국가신용등급이 가장 크죠. 이건 변함이 없습니다. 특히 국가신용등급 전망과 관련해서도 안정적에서 뭐 부정적으로 바꿨다거나 이런 내용들은 오늘 새벽까지 나온 건 없습니다. 일단 국가신용등급 문제는 큰 문제가 없다고 봐야 되겠고, 두 번째가 환율입니다. 환율은 어제 보셨던 것처럼 큰 폭으로 새벽에 1446원까지 급등을 했던 게 안정이 돼서 어제 장중에서는 현물장에서는 1410원에 마감이 됐기 때문에 그것도 좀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죠. 환율도 일단 큰 폭으로 급등을 해서 우려를 낳았지만 안정을 찾아가는 그런 모습이긴 합니다. 물론 1410원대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어떤 그 가격대인 건 분명합니다만 일단 뭐 1,400원, 1,450원 이런 수준은 아니라는 점에서 일단 한숨을 돌렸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세 번째가 가장 예민하게 튀는 지표가 CDS 프리미엄입니다. 이게 소위 말하는 국가 부도 지표라는 얘기도 많이 하는데 이 부분도 살펴봐야 되겠죠. 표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면 이게 이제 제일 오른쪽 끝을 보시면 되죠. 36.9까지 바짝 뜨는 모습이 보이죠. 이런 상황이 지금 보면 왼쪽에 가장 고점이 8월 5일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블랙 먼데이라고 올해, 그때 올해 블랙 먼데이로 얘기했었던 그때 비해도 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CDS 프리미엄이 소위 말해서 국가 부도 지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크게 올랐다. 그렇다고 그러면 상당히 좀 걱정스러운 대목인데 어제 좀 보시는 것처럼 36점, 그러니까 37bp 근처까지 갔다가 다시 예년 수준인 34bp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결국 CDS 프리미엄 역시 그렇게까지 우려할 수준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은 이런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대외 신인도를 보여주는 지표 역시 물론 발작을 했지만 안정세로 대부분 돌아왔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 시장 얘기로 좀 돌아와서요. 어제 우리 시장에 나타난 크게 주가가 좀 많이 빠졌던 게 대표적인 이제 밸류업 쪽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윤석열 정부가 아주 공을 들여왔던 게 올해 내내 공을 들였던 게 밸류업 프로그램인데 사실은 정부의 그러니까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그다음에 6시간 만에 해제, 이게 참 해프닝이라고 보기에는 너무나도 큰 뭐 사태인데 사태라고 봐야 되겠죠. 이 사태 때문에 결국은 좀 직격탄을 맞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표부터 먼저 볼까요? 어제 비상계엄 사태 이후에 외국인들 순매도 상위 종목들을 보면은요. 5개 종목인데 보시는 것처럼 2, 3, 4위가 다 금융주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금융주들이 직격탄, 특히 이제 금융주들이 국내 밸류 프로그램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어떤 그런 섹터들이라고 봤을 때 금융주들이 직격탄을 맞았다라고 좀 봐야 되는 거고, 주가도 어제들 많이 빠졌죠. 아마 그 업종으로 빠지면 가장 많은 주가, 가장 높은 주가 하락률이 그런 게 금융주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금융주가 또 직격탄을 맞은 가장 큰 이유는 지금 금융주들이 value 프로그램에서 가장 어떤 중요한 위치다로 했던 이유가 주주환원 정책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펴는, 가장 적극적으로 펴는 그런 섹터였기 때문에 그런데, 이 주주환원 정책을 적극적으로 펼칠 수 있던 그 배경에 CET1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말은 어렵고요. 가장 크게 얘기하면 돈을 많이 벌어서 주주환원을 많이 하겠다 이거였는데, 은행들이 돈을 많이 버는 데 있어서 이런 부분들, 이렇게 환율이 급등하고 이런 어떤 대외적인 악재 이런 부분들이 나온 것들이 좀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금융주들의 좀 주가가 많이 좀 빠졌고, 이제 이 주주환원 정책이 만약에 삐끗한다 그러면 금융주들에 대한 기대감을 좀 낮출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지금 뭐 분위기는요, 해외에서 나오는 우리 국내 금융주들에 대한 얘기도 좀 그렇고요. 이게 이제 fundamentally한 문제다라고 보지는 아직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단기적인 악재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환율도 좀 안정을 찾고 하면은 원래의 금융지주사들이 약속했었던 주주환원 정책에 대한 부분들을 지켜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시각도 있기 때문에요. 금융주들에 대한 부분은 지금 뭐 저가 매수한다 이렇게 아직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은 분명히 아니긴 하지만, 그렇다 해서 우리나라 금융주들을 아주 근본적으로 아예 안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돼서 그러면 이게 이제 시장에 무조건 뭐 앞에 금융주 말씀드린 것처럼 부정적으로만 봐야 되느냐? 그렇지 않죠. 항상 명과 암이 있는 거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이런 암이 있다면 명도 당연히 밝은 측면도 있는 겁니다. 환율이 일단 오른 거에 따라서 이제 고환율 수혜주들이 다시 그래서 좀 부각이 될 거다라고 이제 이데일리 증권면에 나온 기사인데요. 자, 보시면은 자동차 바이오엔 기회다 이런 제목이 좀 나와 있고요. 표도 한번 보죠. 어제 많이 올랐던 종목들 중에 사실 어제 이렇게 오른 게 사실은 대단한 건데, 올랐던 종목들 보면 넥센타이어, 한국타이어, 기아도 보합권이지만 소폭 올랐고요. 반면에 이제 바이오주는 조금 떨어졌습니다. 코스피 떨어진 거에 비하면 뭐 낙폭이 크지는 않고요. 일단 뭐 자동차주는 잘 아시는 것처럼 대표적인 고환율 수혜주 이렇게 봐야 되겠고, 특히 어제 이제 현대차와 기아 미국에서 굉장히 판매량이 좋은 기록을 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앞으로도 긍정적으로 좀 기대가 된다라는 거고, 어제 타이어주들이 많이 올랐던 거는 자동차주들에 비해서 그 자동차주와 이제 타이어주들이 어차피 비슷한 궤를 따라가죠. 그러니까 타이어주들이 이제 어제 좀 더 기대감이 좀 더 반영이 됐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습니다. 바이오 같은 경우는 뭐 전체 바이오주를 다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앞서 좀 삼성바이오로직스 어제 주가 소폭 하락했다 하지만 시장보다는 좀 선방했다라고 해서 좀 표에서 보셨던 것처럼 삼바 같은 경우는 지금 외국에서 이제 물량 수주가 많이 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게 수출하는 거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고환율 수혜주로서 삼성바이오로직스, 바이오 중에서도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좀 부각이 좀 되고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스브리핑 마치겠습니다.